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한 사람이 당대의 리더가 어떤 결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후 수십 년 번영이나 아니면은 참담한 실패냐 쓴맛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때 리더가 갖는 사물을 보는 혜안, 안목, 식견, 이것이 중요하겠죠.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리더가 가져야 될 덕목 네 가지. 첫째는 역사력, 둘째는 냉철한 판단력, 셋째는 통찰력, 그리고 마지막 넷째는 결단력이라 그렇게 말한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한 사람의 개인의 결심은 작은 물줄기로 출발하지만은 세월에 따라서 강물이 되고 바닷물이 되는 큰 흐름으로 나타난다는 말이죠. 조선시대 3대 왕인 이 태종입니다. 그는 개국공신입니다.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정몽주를 선조께서 살해하고 그리고 난 뒤에 자기가 이방원입니다. 자기가 다음 왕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이성계는 이방원 이 사람이 너무 좀 성격상 과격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막내 동생 첩의 아들입니다. 방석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가 정조입니다. 물론 정도전의 이견도 들었습니다. 방원은 배다른 형제가 되는 정조와 또 그를 모시는 자신의 스승인 정도전을 죽이고 왕이 됩니다. 그가 태종입니다. 이 태종이 많은 좋은 일도 많이 했습니다. 노비제도를 개혁해서 앞장서서 나라의 법이 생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개인이 아니라 나라의 하나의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법을 지배하는 나라로 만들었단 말이죠. 그 법을 만들다 보니까 자신이 가졌던 트라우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첩에서 난 자식은 그 벼슬에 오를 수 없다. 서자를 말하죠. 서자는 벼슬에 오를 수 없다는 법도 만들었습니다. 이 차별 악습은 이조시대 전체 사회적인 큰 혼란을 일으킵니다. 첩제도는 승인하면서 그 첩에서 난 아이들에게만은 차별을 둔다. 가령 홍길동 서자입니다. 결국 똑똑한 사람이지만은 참 벼슬을 오르지 못하고 차라리 도둑이 된 겁니다. 차라리 참 방원이 태종 정말 잘 나라를 섭리할 수 있는 그런 법을 만들었다면 가령 서자는 벼슬을 오를 수 없다. 이 대신에 누구도 첩을 줄 수 없다. 이런 개혁 입법이 되었다면 조선사회는 훨씬 더 정화되고 건강한 사회가 되었으리라 됩니다. 당시의 리더가 어떤 생각과 식견에 따라서 행과 불행이 굽이굽이 흐를 수 있다는 중요성입니다. 1960년대는 한국 국민소득이 79달러라 그랬습니다. 세계 최빈국 중에 한 나라였습니다. 물론 북한보다도 더 못 살았습니다. 지금은 국력으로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동안 걸출한 일꾼들, 리더들이 있었기에 가능합니다. 1965년 월남 파병을 그때 결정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존슨 미국 대통령으로부터 1천만 달러, 아마 1천만 달러니까 지금은 아마 100억은 넘으시다 봅니다. 현금 원조를 받습니다. 살기가 어려울 때니까 참모들은 그 1천만 달러로 식량을 사서 온 국민들에게 나누면은 여론도 좋아지고 또 쌀, 밀가루 이런 것을 통해서 참 앞으로 더 잘 사는 나라로 만들면은 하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식량을 사서 온 국민에게 나누자 그 말이죠. 그러나 리더가 되는 박 대통령 그 돈으로 홍릉에 과학기술대학을 설립합니다. 지금은 그 학교가 학부 4,000명, 대학원 7,000명에 자랄 뿐만 아니라 졸업생 수만 명이 한국의 두뇌로 한국 산업의 근간으로 이바지하는 카이스트 대학을 말합니다. 대통령 당시에 정말 조국 근대화라는 집념, 이게 그의 신앙이었습니다. 빈곤으로부터 해방하자, 이 목표를 따라서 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그냥 쌀과 밀가루로서 백성들에게 나누었다면 지금 남은 것이 없었겠죠.
정말 리더라는 것은 늘 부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보는 것, 혜안이 있어야 된다. 나무를 보지 아니하고 숲을 볼 줄 아는 통찰력이지요. 이러한 불태수의 영웅이 있었기에 나라에게 감사하는 겁니다. 뉴욕 항구를 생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자유의 여신상 아닙니까? Statue of Liberty. 미국을 상징하는 그런 상징물이 되었습니다. 이는 19세기 미국 독립기념 100주년 축하로 프랑스에서 보낸 축하 선물입니다. 높이가 46m, 225톤이라 그러죠. 파리에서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냥 가져올 수 없으니까 214개로 조각을 내어서 부분으로 가져와서 프랑스 해군 수송선으로 운반해서 1886년 10월 20일 마지막으로 오른손에는 횃불 들고 왼손에는 독립선언서가 있는 statue로서 우뚝 섰습니다. 지금이야 곳곳에서 올라오지만 1960년대까지 유럽에서 이민선을 타고 대서양을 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로 이 뉴욕 항구를 통해서 거기에 있는 엘리스 섬을 도착합니다. 제일 눈앞에 보이는 것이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이 자유의 여신상에 라자루스라는 미국 시인의 글이 있습니다. 지치고 헐벗은 무리들아 다 내게로 오라. 폭풍에 시달린 자들아, 자유를 숨쉬고 싶은 자들아 이리로 오라. 내 품에서 쉬어라. 여기 황금의 문 앞에 횃불을 높이 쳐들고 기다리고 있으리니 감동적이십니다. 마치 마태복음 11장 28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서 자유의 여신상을 소개하려는 걸 압니다. 그 당시에도 프랑스에서는 아마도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100주년을 기념해서 무엇을 줄 것인가? 현금을 줘서 어려운 저 이민자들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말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의 그 프랑스의 리더들은 두고두고 기념을 할 만한 기념품을 보내자고서 Statue Liberty를 보낸 겁니다. 지금 미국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에 리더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나중 세월이 흐르고 나면 그것이 큰 행과 불행으로 남길 수 있단 말이죠. 총칼로 대포로 빼앗은 내 영토는 날로 줄어가는데 자비와 사랑으로 온유로 뺏은 예수의 영토는 날로 넓어지는구나 탄식한 사람이 있답니다. 해리나 쓰면서 있는 나폴레옹이라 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예수님의 리더십은 어떤가? 확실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마태복음 20장 27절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라. 겸손의 첫 번째입니다. 낮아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낮아지느냐? 빌립보서 2장 6절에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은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태로 되어서 사람과 같이 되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다는 이상 낮아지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의 리더십은 첫째로 겸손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9절의 말씀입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해서 목숨을 얻는 자는 잃는 자는 얻을 것이다. 희생입니다. 희생. 자기를 비우는 희생이죠. 그렇습니다. 죄 없이 십자가에서 희생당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섬기러 왔다. 그렇게 정의합니다. 예수의 리더십은 무슨 폭군이 가졌던 카리스마가 아닙니다. 첫째는 겸손이고 둘째는 스스로 그것을 희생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실제 그렇게 살아갔지 않습니까? 제가 섬기는 교회에 매년 제직 훈련이 있습니다. 그 제직 훈련은 특별한 강사를 모셔가지고 대단한 그런 훈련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 해 동안에 가장 필요한 것은, 제직들에게 필요한 것은, 제일 많이 알 것은 담임 목사가 제일 많이 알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2시간, 3시간 그렇게 훈련하는데 그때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올 한 해에도 첫째로 낮아지자, 겸손하자, 둘째로는 손해보자, 희생하자, 이 두 가지입니다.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리더십의 근본입니다. 본분입니다. 그렇습니다. 낮아지고 그리고 또 희생하는 실천을 해보자. 이건 지금도 도도히 흐르는 예수님의 정신이고 예수님의 리더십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것이 처음에는 조그마한 물줄기에 불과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강물이 될 것이고 거대한 바닷물이 될 줄 압니다. 참된 리더십, 예수님의 리더십, 낮아지고 겸손하고 그리고 희생하고 손해볼 줄 아는 삶, 이 삶이 올해도 또 풍성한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